오늘은 까마귀 자세를 수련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세를 하시기 전에 준비 자세 두 가지를 먼저 몸에 익히시고 까마귀 자세를 연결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양쪽 무릎을 세워줍니다. 척추가 뒤로 무너지지 않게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듯이 어깨는 낮추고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꼬리뼈를 말아주는 느낌으로 상체 각도가 뒤로 옮겨짐과 동시에 양발을 바닥에서 띄우고 종아리는 바닥과 평행하게 여기에서 유지할 수 있고 가능하다면 양팔 앞으로 쭉 뻗어서 자세 이어갑니다. 유지하는 동안에 복부와 허벅지의 힘을 느낍니다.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모으는 힘 또한 유지해봅니다. 천천히 풀어서 다음 자세 이어갑니다. 양손 어깨 너비, 양발 모아서 뒤꿈치를 들어올리고 엉덩이 높게, 무릎을 겨드랑이 가까이 받칩니다. 시선 멀리. 등을 편편하게 펴는 것보다는 복부를 말아서 등을 동그랗게 들어올립니다. 이때 발끝은 바닥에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한 발 한 발씩 띄울 건데요. 이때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당겨서 5호흡 유지. 반대쪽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당겨줍니다. 5호흡. 자세를 반복하시면서 자세를 유지하실 때 복부의 당김을 유지합니다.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을 만큼만 자세를 반복하십시오. 천천히 풀어서 돌아오겠습니다. 바카사나 까마귀 자세. 양손 어깨 너비만큼 바닥으로 내립니다. 양발 모아서 쪼그려 앉고 뒤꿈치를 바닥에서 띄우겠습니다. 엉덩이는 높게 들어 올리고 양무릎을 열어서 발 뒤쪽이나 겨드랑이 안쪽에 내립니다.
시선은 멀리, 배를 당겨서 등을 동그랗게, 팔꿈치를 손목 위쪽으로 가져갑니다. 자연스럽게 발끝이 떨어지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지금 자세에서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 자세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